먼저 원을 그려보겠습니다. 중심도 있겠죠. 이렇게 중심을 지나면 이게 지름이 되는데 에이비를 지름의 양 끝점, 여기가 오, 일이 되고요. 여기가 마이너스 일, 칠이에요. 먼저 중심 잡아줄게요. 더해서 사를 이로 나누니까 이, 팔을 이로 나누니까 사. 그 다음에 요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해볼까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반지름 구해볼게요. 루트. 여기서 여기 빼주면 삼의 제곱 구. 여기서 여기 빼볼까요? 삼의 제곱이니까 구죠. 루트 십팔, 음, 구 곱하기 이죠. 음, 삼 루트 이가 되겠네요. 반지름은 삼 루트 이. 그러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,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요거 제곱하면 구, 이십팔이죠. 자, 그럼 일단 여기 a 값이요, 이가 나오고요. b 값이 사가 나오고요. c 값은 십팔이 나옵니다. 이십사가 되겠네요. 에이비씨 더하면 이십사.